안녕하세요. 갈바닉 마스터 서경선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서혜부 림프 푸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서혜부 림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몸의 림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얼굴 림프, 또 쇄골 림프, 겨드랑이 림프를 풀잖아요. 여기가 상체의 가장 큰 림프라고 보신다면 서혜부는 하체에서 가장 큰 림프예요. 하체에 그만큼 많이 쌓여 있고요. 하체하고 또 오금 림프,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당연히 서혜부 림프가 가장 큰 림프고요. 또 우리 몸에 쓰레기통 역할을 한다고 친다면 그만큼 독소나 노폐물이 많이 쌓여있는 곳이 바로 서혜부 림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혜부 쪽을 잘 비워내 주실수록 우리가 훨씬 몸이 가벼워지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거는 허리 디스크나 골반 통증, 또 자세 불균형 있잖아요. 자꾸 앞으로 쏠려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요방형근 같이 요렇게 골반 안에 있는 인대들을 어떻게 풀어주느냐에 따라서 또 효과적으로 통증까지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서혜부 림프는 꼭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지금 이 사진 올려드린 것처럼 골반 통증이라든지 골반 교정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요렇게 갈바닉 관리할 때도 서혜부 림프를 먼저 풀어주셔야 갈바닉이 빨리 먹어요. 집에서 그냥 갈바닉 가지고 아픈데 골반만 문지르고 계셨는데 아직 빨리 안 좋아지는데 나는? 이러시는 분이라면 서혜부부터 먼저 비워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뒤쪽에 천골부터 시작한 서혜부 림프 쪽을 따라서 풀어주신다면 훨씬 효과적으로 골반 부위의 통증까지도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서혜부 림프가 하는 역할이 많기 때문에 그날그날 계속 비워내 주시는 게 좋고요. 또 골반에 또 통증이 많이 있으신 분들도 서혜부 림프를 풀어야 되지만 아기 낳은 지 얼마 안 된 산모분들 오로를 많이 배출해줘야 되잖아요. 그 오로 배출에서도 갈바닉이 하는 역할이 정말 커요. 그래서 서혜부 림프를 잘 비워내 주시면 확실히 빠지는 것이 확실히 달라지니까 저는 제 고객들한테는 쌍갈바닉을 하라고 <laughs> 양쪽에서 하라고 <laughs> 얘기해 드리기도 할 정도로 갈바닉이 하는 역할이 참 큽니다. 또 여자분들 생리통 부분에서도 그만큼 쌓여있는 게 많다 보면은 우리가 또 앉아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요즘에 젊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생리가 그때그때 확 나가지 못하고 남아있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것 때문에 계속 묵직하게 배가 뭐 많이 아프시다거나 허리 통증을 요, 뭐 이렇게 불편함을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럴 때도 서혜부 림프를 풀어주신다면 정말 빠르게 비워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혜부 림프를 풀어야 된다는 거는 다들 아실 거고요. 요즘에 또 이상근 통증이라든지 또 요 방형근 인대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이상근 통증, 중둔근 통증, 이런 골반 부위의 통증, 고관절 부위의 통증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서혜부 림프를 많이 풀어주실수록 림프 쪽을 풀다 보면 림프만 비워지는 것이 아니라 갈바닉은 훨씬 깊이 들어가는 전류이기 때문에 그 근육, 골반 안에 있는 인대까지도 풀어줄 수 있어서요. 서혜부 림프를 저는 꼭꼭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 있어서 연락 주신 분들도 참 많으신데, 그럴 때도 분명히 네, 꼭 서혜부 림프 풀어주셔야 돼요. 그렇게 풀고 나서 허리 푸는 거랑 그냥 허리에만 갈바닉을 문질문질 하시는 거랑은 차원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꼭 림프를 좀 풀어주시고, 허리 디스크 있으실 때, 골반 통증 있으실 때 갈바닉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진짜 많이 좋아지거든요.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일 대일로 체험 요청하세요. 그럼 제가 골반을 어떻게 하면 좋아지는지, 허리 디스크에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하도 많은 분들이 허리 디스크 해도 좋아지나요? 많이 물어보세요. 당연히 좋아집니다. 직접 오시면 제가 한번 확 갈바닉을 느끼게 해드릴게요. <laughs> 지금 체험 받고 있으니까 네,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페이스 갈바닉하고 바디 갈바닉 중에서 어떤 걸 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골반이라든지 또 이런 배, 허벅지 이렇게 큰 근육은 페이스 갈바닉으로 하기엔 조금 얕아요. 페이스가 하는 거는 얼굴 정도 깊이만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사진에 넣어드렸는데 요것처럼 더 깊은 부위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바디 갈바닉입니다. 그래서 배나 서혜부, 허벅지, 뭐 골반 요런 데 하시려면 페이스 갈바닉으로 하시는 건 조금 약하니까 페이스는 더 위에 부분에 림프를 풀어주시는 데 사용하시고요. 네, 바디 갈바닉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네, 이 서혜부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옷 위로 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꼭 따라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이제 제 얼굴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몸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러고 하고 다시 앞으로 당길 거니까 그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먼저 바디 갈바닉을 준비해 주시고요. 바디 갈바닉에 젤을 뿌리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옷을 다 노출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옷 위로 보여드리지만 직접 하실 때는 옷, 옷을 벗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천골에다 대주시는 거예요. 천골은 여러분들이 꼬리뼈라고 생각하는 부위가 천골입니다. 요 엉덩이 바로 위쪽에 있잖아요. 요 정도 위치에다가 대주시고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서부터 서서히 골반 옆으로 해서 앞으로 빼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서혜부 쪽으로 완전히 밀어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뒤에서부터 서서히 당겨서 골반 옆으로 해서 앞으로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 서혜부 쪽에는 한참 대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을 오랫동안 놔두셔도 되잖아요. 한 오 분 정도 하신다고 치면 서혜부부터 시작해서 동글동글 이렇게 옆으로 골반 옆에, 그리고 여기까지 서혜부까지 해서 서혜부에다가는 한참 동안 대주시다 보면 여기에서 나오는 젤의 양이 엄청 뿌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쌓여있는 독소가 많다는 거니까 서혜부 쪽으로 한참 대주시는 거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주시고 오 분이 지났는데 좀 더 하고 싶으시다고 한다면 당연히 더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서혜부 쪽으로 시작해서 허벅지 안쪽으로 내려서 풀어주셔도 좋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서혜부 쪽으로 당겨 올리는 거죠. 요렇게.
다음 시간에는 오금 림프 할 거니까 아래 이거보다 더 아래쪽은 오금 림프 쪽으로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옆으로 돌려서 허벅지 안쪽을 지나서 서혜부 쪽으로 대주시고 이 상태로 오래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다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대주시고, 바디갈바닉은 변동전류이기 때문에 너무 막 문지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대고 계시면 훨씬 더 빨리 풀리고요. 이 상태를 유지해 주셨다가 풀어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서혜부 림프는 어렵지 않게 그렇게 가볍게 꼭 천골에서부터 고관절 옆에 서혜부 이런 식으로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서혜부만 왔다 갔다 한다고 풀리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끌어와서 버린다. 서혜부 림프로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금 제가 천골부터 시작해서 골반 옆에 서혜부 안쪽으로 넘기는 거 보여드렸는데 서혜부 푸는 거 진짜 간단하죠? <laughs> 네. 계속 이렇게 대고 계시면 되고요. 시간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똑바로 누운 상태로 앞에 부분 충분히 풀어주시고 일어나서 샤워하기 전에 천골부터 끌어와서 당겨주시고 그렇게 요령껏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서혜부 림프를 많이 풀어주실수록 그만큼 그동안 통증이 있었던 허리디스크, 골반 통증 같은 것도 많이 줄어들고요. 생리통도 완화될 거니까 꼭 한번 비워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서혜부 쪽에 쌓여있는 노폐물이 정말 많아요. 요거를 빠르게 비워주실수록 그만큼 몸이 가벼워질 거니까 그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좋겠고요. 하체 부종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서혜부부터 시작하셔야 되고요. 다리살을 빼고 싶어요. 허벅지살 빼고 싶어요. 여기 허벅지만 푼다고 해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림프를 먼저 풀어주시고 허벅지를 풀어야 훨씬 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서혜부를 배워보셨는데 내일은 오금 림프 쪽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 중에서 림프 네, 네 부위로 나눠서 우리 겨드랑이, 서혜부, 오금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그렇게 오금 림프 쪽도 제가 지금 허벅지 우위 쪽을 끌어와서 서혜부를 땡기 버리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아래쪽에 통증이 있다면 족저근막염이라든지 하체 부종, 종아리 통증, 잘 쥐가 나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라면 오금 림프도 잘 풀어주셔야 돼요. 특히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무릎 쪽으로 또 잘 비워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금 림프에 버리는 거 네, 알려드릴 거니까 꼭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저랑 서혜부 배워보셨는데 지금 바디갈바닉이 있으시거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체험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바디갈바닉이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 밤부터 서혜부 림프 꼭 비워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함께 지켜봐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